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제가 그 에어컨 필터를 갈아보려고 하는데요. 아무래도 차가 이제 오래 쓰다 보면 어, 이 공조기 내부에서 좀 곰팡이 냄새 같은 퀴퀴한 그 냄새가 올라오거든요. 그래서 자주 그 마이크로 필터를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육 개월에 한 번 정도는 이제 교체를 어, 통상 이제 해줘야 된다라고 이제 많이 얘기들을 하곤 하는데요. 제가 그동안 이제 그 에어컨 필터를 음, 자가 교체를 한 번도 안 했는데, 사실 어려운 건 아니었는데 계속 미뤄오다가 이번에 이제 처음으로 자가 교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도 음, 아주 뭐 심하진 않은데, 특히 이렇게 켜 있을 때보다 어, 그 에어컨이 꺼져 있는 상태에서 처음에 이제 시동을 걸면은 이 공조기 내부에서 살살, 아니 그러니까 살짝 그 어, 뭔가 좀 오래된 그 쉰내 같은 게 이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 자가로 한번 필터를 갈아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교체하려고 하는 그 에어컨 필터는 어, MANN 필터입니다. 에프 삼십에 맞는 그 필터 모델명은 씨유케이 이오공공일 이 모델이고요. 자, 그래서 이제 이 부분 그 양쪽에 있는 그 십 밀리미터 그 볼트를 제가 어, 풀겠습니다. 여기. 자, 십 밀리미터 볼트 하나 풀었고요. 얘도 풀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덮개가, 네, 얘가 이렇게 빠지게 돼 있습니다. 어우, 이게 흡음재 같은데 이렇게 돼 있네. 나름대로 그래도 흡음재가 이렇게 돼 있구나. 여기는 빼놓고. 자, 이 부분과 이 부분 두 군데 이제 그 별나사로 묶여 있거든요. 체결이 되어 있거든요. 얘도 두 군데를 이제 풀겠습니다. 음. 오케이, 덮개 뭐 그냥 자연스럽게 풀리네. 자, 에어컨 필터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약간 휘어서. 그래서 얘가 이렇게 빼겠습니다. 네, 여기 보이는 화살표 이 부분 여기죠. 화살표가 이제 이쪽 방향 이렇게 끼워졌을 때 저 그러니까 바람이 이렇게 분다는 얘기죠. 그래서 저쪽 방향으로 나간다는 얘기죠. 네. 그래서 이제 방향은 마찬가지로 네, 이 방향으로 이제 끼워주면 되겠죠. 이렇게 해서. 네, 저 이 방향으로 딱 들어갑니다. 그리고 조립은 분해 역순으로 끼워주면 되죠. 네, 됐습니다. 하단부에 이제 덮개는 어, 이런 상태로 이제 체결이 되면 네, 끝나는 겁니다. 자, 뭐 누구나 이렇게 간단히 쉽게 마이크로 필터를 이제 교체할 수 있는 거죠. 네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